자, 봅시다. 669번입니다. 자, 이차함수 그래프 위의 점에서의 접하는 직선의 y절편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네. 자, 일단 상황을 좀 보여줄게요. 자, 최고차의 계수 양수다 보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죠. 자, 그래서 y는 자, 2x제곱 빼기 x 더하기 1이라는 그래프는 이제 아래로 볼록인 이제 이런 함수일 텐데, 아, 이렇게 쓸까? 자, 그 다음에 이제 1,2라는 점이 있을 텐데 그래프 위의 점이래요. 위에. 근데 그냥 대략 찍을게. 여기가 그냥 1,2라고 칩시다. 대략 1,2라고. 자, 이때 여기 위에 점에서의 접하는 직선이니까 접선을 쌤이 한번 그려볼게요. 접선. 접한다라는 건 쌤이 말했지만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랬죠? 요렇게. 근데 이 직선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직선을 내가 뭐 ax 플러스 b라고 잡을게요. 이 직선의 y절편을 구하래요. 됐습니까? 일단 상황은 이해됩니까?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그대들이 아마 이 문제를 보는 친구 꽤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학교 때 과정을 조금 좀 이해하셔야 아마 여기를 좀 풀 수 있을 거고, 또는 뒤에 이제 직선의 방정식이란 파트를 좀 배우고 여기를 들으면 참 좋겠지만 그건 2차 함수의 뒤에 파트다 보니까 또 직선에 대해서 좀 약한 친구도 있을 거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대략적으로 설명을 좀 해줄게. 봐봐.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나중에 뒤에 직선의 방정식 파트에서 조금 더 이제 심도 있게 다루겠지만, 일단 직선이라는 게 일단 우리가 중학교 때는 1차 함수식으로 배웠죠. 1차 함수. 자, 그 다음에 뭘 아셔야 되냐면 이 기울기에 대한 정의를 좀 아셔야 돼요. 이 기울기가 뭐라 그랬냐면 어떤 이렇게 직선이 있을 때 이 기울어진 정도를 기울기라고 하는데 정의가 뭐였냐면 이렇게 정의를 해요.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이렇게 배웠어요. 즉 예를 들면 x가 이만큼 증가했을 때 y가 이만큼 증가한 이 정도를 뭐라고 하냐면 기울기라고 해요. 오케이? 그럼 근데 이제 이 기울기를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어떤 식으로 구했냐면 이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했잖아요. 맞지? 이걸 이렇게 배웠어. 봐봐. 여기에 점을 x1, y1이라고 하고요. 자, 여기를 이제 x, y라고 잡아볼게요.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지금 뭘 하고 싶냐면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하는데, 자, 이 점은요. 이 점은 뭘 뜻하냐면 한 점이 이제 문제에서 주어질 거야. 한 점이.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미지수 x, y 값이, 오케이? 왜냐하면 두 점이 있어야 직선이 하나 결정이 되거든요. 잘 봐. 우리가 기울기를 어떻게 구했냐면 x 증가량이라 그래서 이렇게 구했어. x좌표끼리 빼. x 빼기 x1 분의 y 증가량은 y끼리 빼. 근데 빼는 방향이 같게끔 빼주셔야 돼. 이렇게. 됐습니까? 그 다음 이 값을 우리가 기울기라고 하는데, 기울기는 보통 우리가 미지수 뭘로 쓰냐면 뭐 m으로 많이 써요. m. 이렇게. 뭐 a 뭐 상관없어요. 그건 상관없는데 보통 이제 m으로 좀 많이 쓰고, 얘를 정리를 좀 하면 이제 이렇게 돼요. 얘를 양변에 곱하면 y 빼기 y1은, 이걸 지워야겠다. 이렇게 했을까? y1은 m 곱하기 x 빼기 x1이거든요. 괜찮니? 그래서 이 식이 뜻하는 게 뭐냐면 x, y에 대한 관계식인데 이걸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그래요. 직선의 방정식. 뭐가 주어졌을 때 한 점이랑 이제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x, y의 관계식이에요. 알겠니? 그래서 좀 정의를 좀 하자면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좀 풀었으면 좋겠어. 한 점이 주어지고요. 한 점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주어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풀면 되냐면 이 y1도 그냥 넘겨서 정리를 해버릴게요. 이렇게 정리. Y는 기울기 써주고요. 자, 요거 x 빼기 한 점 x1 더하기 y1 넘어가니까 플러스 y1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서 한 점은 x1, y1을 의미하고요. 기울기는 m을 뜻해요. 이제 앞으로 이렇게 식을 세우시면 돼. 직선의 방정식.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예를 들면 뭐 나한테 한 점이 뭐 1, 2, 3이 주어져 있고 기울기가 만약에 뭐 5인 직선의 방정식 세우세요라고 하면 이제 그대들이 앞으로 이렇게 세우시면 돼요. 기울기 써주고요. 자, x 써주고 항상 여기는 빼기 이렇게 더하기 y좌표는 그대로. 그러니까 x좌표는 부호가 반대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렇게 해서 이제 직선을 이런 식으로 세우시면 돼. 알겠습니까? 뒤에 이제 직선의 방정식 파트 좀 더 자세히 다룰 테니까 일단 2차 함수 파트에서는 이제 이 정도로만 그대들이 직선을 세울 수 있으면 크게 문제 푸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겁니다. 알겠니? 그래서 다시 이제 이 개념을 통해서 여기 직선을 다시 한번 세워볼게. 자, 그래프 위의 점이라고 1,1하고 한 점이 주어진 거야. 근데 내가 기울기를 몰라. 그래서 얘를 m이라고 잡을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파란색 직선을 어떻게 세울 거냐면 이렇게 세울 거야. 아까는 이렇게 세웠지만 이렇게 세우진 않을 거고요. 자, y는 미지수가 두 개다 보니까 기울기 써주고 x좌표 부호 반대로 1의 부호 반대, 그 다음에 y좌표 그대로 이렇게 써주시면 돼.
알겠습니까? 그래서 y는 전개하면 mx 빼기 m 더하기 2라는 이제 직선이 나온 거야. 됐습니까? 근데 이제 문제에서 다시 2차 함수와 이 직선이 접해야 돼. 맞지? 그러면 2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 관계야. 즉, 쌤 대표 문제 662번 개념이죠. 오케이? 그래서 아까 어떻게 풀었었냐면 이렇게 풀었죠. 이거 좀 지울게요. 이거 좀 지워서 잘 봐. 2x제곱이랑 직선, 2차 함수랑 직선이랑 같다라고 잡고 한쪽으로 몰아줘서 정리해줬죠. 맞죠? x는 x끼리 묶어서 이렇게 쓰고 숫자는 숫자끼리 마이너스 1 빼기 더하기 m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그래서 뭐라냐면 이 2차 방식의 근이 이 2차 함수와 이 직선의 교점에 x좌표가 똑같다 그랬죠. 맞죠? 근데 접한다고 했으니까 교점이 한 개죠. 즉 근도 한 개가 나와야겠죠. 괜찮습니까? 그래서 아, 2차 방정식인데 근이 하나가 나와야 돼. 근 개수를 따져야 되네. 바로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중근, 근이 하나니까 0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 괜찮죠? 판별식 써볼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빼기 m 제곱 빼기 4 a c 이렇게 얘가 0 됐죠? 쌤이 앞에 설명했지만 이렇게 제곱하나 이렇게 제곱하나 어차피 결과는 똑같아요. 오케이? 자, m제곱 플러스 2m 더하기 1 빼기, 아니 더하기 8 빼기 8m 괜찮니? 그래서 동류항끼리 정리하니까 여기는 플러스인데 약간 곱하기처럼 있네. M제곱 빼기 6m 플러스 9는요. 괜찮니? 그래서 얘 보니까 완전 제곱식이네. 맞지? M 빼기 3의 제곱은 0. 따라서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m은 3 이렇게 되시겠다. 됐습니까? 따라서 아, 얘가 3이었던 거야. 오케이? 그래서 전개를 하면, 자, 이 식을 다시 전개해서 정리하면 y는 3x 빼기 1 이렇게 되겠다. 괜찮습니까? 근데 문제에서 y절편 구하랬죠? Y절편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얘는 기울기고요. 얘가 y절편이죠. 자, 이렇게 보셔도 되고, 또는 y절편이라는 건 오랜만에 하네. Y절편이라는 건 y축과의 교점이에요. 즉 좌표 평면에서 y축 위의 점들의 특징은 뭐냐면 x좌표 값들이 다 0이야. X가 다 0이야. 그래서 x에다가 0을 대입한 것과 똑같아요. 값과. 그래서 여기다 0 대입하니까 사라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인 거야. 알겠니? 그래서 669번의 답이 어디니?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시겠다.
일단 이 문제는 그냥 단순한 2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한 문제인데 이제 너네 보고 야, 너네들 직선 한번 세워볼 수 있겠니? 이거를 묻는 거예요, 출제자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 개념은 중학교 때 개념이 아마 많이 까먹었을 거야. 다시 한번 직선 파트, 1차 함수 파트 좀 정리를 하시고 뒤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겁니다. 쌤도 계속 설명해 줄 테니까 한번 잘 익혀두시고 추가 질문 있으면 물어보시고. 알겠습니까? 근데 아까 그 직선 세운 이 공식은 좀 외우세요. 기억 좀 하세요. 알겠죠?